야, 나도 뽑는다. 너 뽑았냐?
난 뽑았어.
이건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멀리건 할 거야?
안 했어. 너무 패가 완벽해서.
안 했어? 존나 컴백키네 하나 보네. 나 3장 할게.
존나 캄페키한 존나 캄페키한 테프라인걸?
됐다. <laughs> 라산 안 나는데.
나도 라사 안 났고 너무 예술적이야.
아씨, 라산 안 나는데.
진짜 딱 이 정도로 이상적인 grade 비율이 있을까?
그렇게 잘 나왔어?
어, 진짜 이런 이상적인 비율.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Stand up my vanguard.
생각없어, 뱅가드.
나는 더 들어.
응.
Ride Night Squire L. 한 장 들어오지?
응, 아따나 봐야 해.
오케이, turn end.
들어. 요씨. 아이, 씨발, 망할 저리 가라.
이거 왼쪽이네.
어때?
No guard.
6천이야. 원? 원둘?
원둘.
아야!
안 터지죠?
엔드.
들어. Ride. 침묵의 기사 갤러틴. 너무 오랜만이죠?
데미지 보이겠지? 데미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다음에는
딴, No guard.
Attack. Trigger check. Get crit.
였다 보여줘. 크리?
아, 크리.
체크.
후로갈이구나, 얘 이름이.
에미씨.
Turn end.
Stand and draw. 오? 전개해야지. Ride. 방패 화신 나무. 아, 너 그거 알아?
뭐?
내가 어제 방송에서 말했는데, 드래곤이 waterfall이, waterfall로 된다?
어, 어. 포올?
어.
포올?
포올 아니야, 포울.
포올.
FOUL.
어.
아니, 왜 그렇게 되냐고. 누가 봐도 폭포수거든? 그거 폭포수거든? 그거 명칭, 유행이? 어때? 만.
하하, No guard.
체크. 들어튀겨, 파워한테.
Damage 체크.
어, 그렇다.
윙가.
데미지 안 보임. 참, 에바 참치하다.
야, 좀 더 늘릴 수 없어, 위로?
늘릴까? 늘려도 솔직히 거기서 거기일 것 같거든?
생각 이상으로 효과 있을걸?
그러네. 이렇게 해야겠다. 나. 2만. 나 드롭 뽑았으니까.
No guard damage check.
아, End.
아, early! Stand and draw.
너 근데
멋있는 얼리가 갖고 싶었단 말이야.
그거 바꿔.
이매진은 그래, 바꾸자.
<laughs> 그거 바꿔.
이렇게 삐까번쩍한
그거 바꾸면 되지. 삐까번쩍 그냥 열려놓고 포스 버터 두 개.
Imaginary Gift 포스.
버터 두 개?
여기다.
오케이.
아니요.
안 물어봤대.
스킬로 카운터 블래스트 한 장 하는 것으로 내 패에서 블래스트 블레이드 call.
카블.
그리고 블래스트 블레이드 효과로, 아, 맞다.
아니, 얘하고 아다나 봐요. 파워 만하고 아다나 봐.
파워마 아드 하나 보고 스킬로 어?
쓸 거야? 쓸 거야?
어.
오케이. 스킬하고 사운드 블래스트, 소울 블래스트 하나
카운터 블래스트, 소울 블래스트 한 장에서 개태각 시킬게.
바인드. 오케이, 제가
블래스트 블레이드 2만. 아, 3만.
3만.
아, 3만이네.
아, 노가드. 힐 트리거. 파워 뱅가드한테.
Damage, attack,
2만, 2만이야, 원둘. 노가드.
three check, first check,
이거 딱 보여달라고.
second check. 아, turn end. 하시오.
익수! 라이드 더 방가도, 드래그니크 오버로드, 더 방가도, 이마지너리 기프트, 포스.
걔가 그거였던가?
어? 뭐? 새끼 내 핸드 절가 두 장 있는 거 내가 봐버렸어.
어, 얘 맞아야 됐나?
어, 히트야 스탠드. 이게 절가 앞에서는 무용지물.
음,
이 새끼도 뺏겨 왜 켜? 진짜. 괜찮아.
하하, 하하,
아, 이거 후열 태각이네. 콜. 콜. 뻗어. 뒤져 빨리. 뒤져.
어?
바스킬. 카운터 블래스트 소울 블래스트 빠셔.
아, 미친, 그게 왜 블래스트 블레이드 스킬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파워풀도 5천. 얘는 뱅가드에서 크리까지 먹었어, 내. 니가 마제스티 블래스터래. 마제스티래. 뭐야, 엑스칼 페이트를 먹어봐. 23,000 뱅가드.
걔 사용되지 않았니?
23,000 뱅가드.
저희가 한 2만, 잠깐, 23,000?
빼, 였다가. 어. 히트 스탠드 있다.
23,000. 솔직히 더블 트리거 나올 것 같진 않고.
3, 야, 3만이니까.
43,000.
43,000. 투뚫?
어, 솔직히 더블 트리거 나올 것 같진 않았거든.
오, 싹 다. 효과 알려줄게.
어,
13,000 부스트. 리어가드가 4장 있으니까.
No guard, damage check, first check, second check, stand and draw,
2장. 엔드. 니 절가 2장 있는 거 알고.
ride, 이매지너리 기프트.
포스 하나 더.
나도 깐지나는 검은색 포스.
포스 너 하나밖에 없잖아. 내가 promo 하나밖에 없어. 여기다 깔았어?
어떻게 할까? 아, 잠깐만, 어디다 깔지 고민 중이야.
아, 오버로드가 이래서 사기야.
아, 여기다 놔야겠다.
<laughs> 뱅가드한테?
어, 그리고 스킬,
오케이. 어, 또 있어? 카브레!
카운터 블래스트. 이래서 내가 아까 데미지 막은 거야. 그리고 스킬로 파워 플러스 만하고 draw 1. 아, 나도 이거 좀 이렇게 뭐 보이게 해봐야겠다.
그래라. 스킬 안 쓸 거야, 불불?
그리고 불불 스킬 쓸 거지, 당연히.
나 같으면 알렌 스킬 때문에 아꼈다 보다가 하는데, 아, 쟤? 소울블래스트까지. 이제 얘 카블 두 개였는데.
잠깐만.
전열밖에 못 빼는 거 알지?
바꿀게. 아.
자, 이렇게 했고, 그리고 윙갈콜.
인갈까지?
아,
핸드 몇 장이야?
Hand 하나, 둘, 셋, 넷, 여섯 장.
몇 장? 오케이, 진행해.
Attack.
스탠드 trigger 없는데, 잠깐만, 3만. 3만에,
아, 그렇네. Stand trigger 없구나, 우리.
스탠드가 없잖아. 이제 front가
너무 옛날 방식의 사람이야. 이해해줘.
23,000?
이런 나를 이해해주지 않겠니?
진행해, 빨리.
First check.
<laughs> 뭐야, 이거. 오케이.
Second, 나 진짜 이거 내일 형 가져오면 무조건 그거 할 거야.
체크. No trigger.
Attack.
파워가 3만에
3만에 13,000 더해서 43,000.
43,000?
맞지 않아?
맞아.
자체적으로 3만이고 여기 얘 플러스 5초에서 어.
3만 가드야 하네. 패가 4장이지. 저기, 저희가 꼭 드려야 되고. 3만 가드.
Turn end.
라이드 더 방가도.
라이트 더 망가도.
드래고니크 오버로드 더 방가도 포스. 다시 뱅가드 꼬라 박지. 얘는 뱅가드 꼬라 박아야 해.
아, 포스 두 개 겹칠 수도 있니?
예. 그걸 몰랐어요?
나 그냥 처음 들어보는 소린데요?
<laughs> 너 이 새끼. 너, 안 하냐? 윙갈 꺼져.
아니 뭐 그거라도 했니?
파워 플러스 5천.
아, 내 윙걸.
33,000 뱅가드.
간생가도.
아, 이 새끼 저희가 안 뺐구나.
아, 어떻게 할까?
뱅스테라는 걸 보여줘야 하는데 이 새끼 저희가를 자꾸 던졌자. 왜 오버로드의 사기성을 보여줘야 한다고 사람들한테.
음, 오케이.
<laughs> 체크. 저희가 아싸. 두루티 퍼니한테.
어,
2만.
노가드.
아이, 잠깐만 기다려봐. 8,000 플러스 18,000, 28,000, 33,000.
나 왜 이렇게 드루티가 안 뜨지?
잠깐만, 뱅가드 안 때릴 거야.
33,000?
어, 리어 칠 거야.
33,000.
25,000 가드. 저희가 던져! 그렇게,
태각.
엔드.
Stand and draw.
니 카브를 막기 위해서 내가
콜,
그렇지? 진행.
콜,
오케이.
콜.
그걸 그렇게 전개하시겠다?
스킬. 카운터, 아, 카블이 필요하네.
카브를 필요해. <laughs> 내가 그러지 않았다, 내가 멍청해 보이냐?
젠장할! Attack. 아, 씨. 아, 옛날 습관.
아니, 리어가드 뭐 쳐도 되고, 뭐.
옛날 습관, 옛날 습관.
옛날에 했을 거야.
Attack.
내가 패 뭐가 있었어?
저희가.
당연하지. 내, 저희가 던질게.
내가 왜 이렇게 드로우 이거 잘 나오냐? First check. 저희가 second check critical trigger.
씨발. 싹 다?
어?
오케이.
Attack.
색파워가 16,000, 26,000, 26,000, 36,000?
도저?
나야?
카타니 도저. 버스데이.
하나 더 깔자.
사바카나님. 얘 누구세요?
오버로드요.
어? 일러스트 다른 버전 하나 더 있었구나.
응.
어? 얼리도 있었던가?
얼리는 없어요. 불불이 있어. 이거 빠져.
당연히 메인 카드니까.
오, 파워 플러스 5,000.
스킬 좀 볼게요. 아, 뒷면.
뒷열이에요. 안열 때렸어. 그랬으면. 패가 6장이고, 그 중에 2장은 절가, 3장은 절가, 2장은 절가고. <laughs> 새끼, 어.
두 장 절가? 아, 아까 하나 뽑았고.
18,000이요. 아, 잠깐만.
18,000 리어?
잠깐만. 고민 좀 할게. 어, <laughs> 33,000이요.
이거 뱅가드 ETSD죠?
아니요, 공격이 히트했을 때요.
<laughs> 깜짝이야.
이거 공격 히트했을 때야 나 얘 칠 거야. 절가 던지던가?
이걸 방송상으로 맞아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이게 정석이 있어. 이게,
리어 가드를 먼저 쓸어버리고 나서 이제 한번 스탠드를 할.
원래 얘 스타일이잖아.
원래 정석이지 그게.
아니, 원래 100히트면 좋은데, 네가 절가 있는 거 아니까. 난 네가 절가 있는 거 알잖아. 트리거 체크로 님이 두 장을 받고, 캅을 보고 패 두 장 버려야 해.
내 탑을 하나지. 패 두 장을 버려야 돼.
어. 체크.
패 가르려.
힐. 파워 얘한테.
아, 씨발 다섯 개야 저쪽.
힐. 파워 가능.
응, 안 돼.
힐 돼. 4대 4.
아, 4대4네?
얘, 4 얘한테, 힐 얘한테. 짱 해보.
아, 이거 뭐야 이게. 힐 두 장 무엇.
스킬. 두 장 버릴게.
트리거 무엇.
얘 말고, 얘, 얘랑 얘 버리고,
크리 안 뜬 게 어디야 씨발.
드라이브 마이너스 1. 33,000.
꺼지세요. 아씨.
내가 그래서 리어 친 거야. 니가 그냥 절가 던지지, 거기서. 그랬으면 되는데. 아까 방송상,
방송상 오버로드의 씹사기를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
그렇게 한데. 아까 트리가 먹었고.
네, 어차피 그, 어?
일단 3만. 3만.
3만?
응.
3만.
33,000.
정확히 였다가 보여줘.
어.
No guard.
예, 엔드 할게.
씨발, 크리.
좆같다. Draw. 신무기사 게더틴.
너 너무 콜했어. 아무 의미가 없거든.
Attack.
뱅가드?
어.
누가 될게?
Trigger check. First check. Get critical trigger.
크리?
Cri power. Second check. Heal trigger.
파워 얘한테?
파워 해야 돼.
크리도 얘한테 줬지. 파워 얘한테. 크리 파워지.
아니지, 크리 파워지. 어.
드로트 이거 파워 뱅가드한테.
Attack.
3만, 4만이지.
나 되게 draw trigger 없니?
4만이지.
그렇죠, 4만.
너 마르갈 있을걸, 거기에? 4만이지.
어.
2만 3천이지.
왜 이렇게 안 뽑지 싶어서. 어. 타는데?
4버로드는 상상도 못했다, 내가.
이건 솔직히 거의 주작급.
솔직히 주작급.
이건 솔직히 방송용 주작급.
아니야, 나 근데 나 뽑은 게 4버, 이게 방금 뽑은 게 이거라서.
거의 5B급 마이크 수준.
옥냥이. 어? 이게 왜 여기지? 아, 나 이거 라이드 했구나.
이 첫 번째 라이드가 그거였잖아요.
<laughs> 나 이거 라이드. 나 이거 왜 여기서, 아, 라이드 이거 했구나.
다시.
5천 플러스. 뱅가드 스킬, 소울 블래스트, 파워 플러스 5천 1만이다. 이야, 아, 김오찌하구만. 18,000 rear guard.
18,000 rear?
응. 사실 뱅가드 쳐도 된대, rear 치게. 니 rear, 니 전기를 앞당기면서 15,000 boost. 13,000 boost. 아, 저희가 던져. <laughs> First check. 없어요. 없어요. 2만. End.
Stand and draw. 나 좀 솔직히 기분 좀 족같은 게 heal trigger 나 패로 들어오거든 아까부터.
어. Generation 카드.
하고 싶다! Attack!
몇이야?
나 지금 23,000.
건생 카드. 고타이와 키테나이. 들뜨리고 있네.
Draw. Second check.
아유, 쌍두를 뽑아버리시네.
오, 패! 오, 패 사랑합니다.
너 덱 몇 장이야?
Turn end.
덱 싸우면 뒤지는 거 알지? 야, 사버로는 내가 생각해도 좀 아닌 것 같다. <laughs> 소울에 다 오버로드야.
저거 솔직히
좀 에반 것 같다. 어, 좀 주작급이다.
주작급이라고.
내가 생각해도 좀 주작급이다.
난 지금 포스트 없어서 지금 취직하고 있는데.
18,000. 솔직히 좀 주작급.
맞을 수도 없네 이제.
좀 주작급. 다 막아.
그걸 맞을 수도 없네 이제.
18,000이야, 만가드해. 그리딜 마냐.
그레이드 1 없죠? 마르가 2장.
와, 개눈물 났네. 야, 어, 빨리 빼, 빨리.
미안해, 절가 하나 더 있어.
알았으니까. 여기서 트리거 하나 뽑으면 너 죽는 거지.
그렇진 않아.
아, 그렇지 않아?
어, 잠깐만. 아, 생각하자, 생각. 음, 현패 몇 장이지?
나는 6장.
아우, 존나게 하네. 더럽게 시리.
체크.
솔직히 정석이지?
없습니다. 2만.
2만?
어,
내가 아까 왜 trigger를 아꼈을까? God, 에포나.
End.
Stand and draw.
근데 얘 파워 엄청 세. 포스만 3장 먹고 있어가지고.
Imaginary Gift!
포스만 3장 먹어가지고.
Force!
그래.
이제 시발. 뭐 없어.
알프레드, 카운터 블래스트도 없어?
Counter Blast.
어, 있어?
있어, 시발.
소울 블래스트 하게?
이게 좀 신기하다.
하게?
일단 했고, 한 장 draw.
어, 파워풀 1만 카운터 블래스트.
파워풀 쓰지만 Counter Blast, Soul Blast. 솔직히 얘가 뜰 줄 나 상상도 못했다.
알렌이 얼마나 좋은 카드인데.
알긴 아는데.
존나 안타깝다, 진짜. 솔직히 바급 사기 카드거든.
좋아. 33,000 attack!
33,000?
응.
3만 가드면 원뚫이고, 3만 가드면 원뚫이고, 4만 가드면 투뚫이지.
응. 하든가 상한. 저희가 있잖아, 근데.
없어.
First check. Heal trigger. 시발 사랑합니다.
아이씨, 게임 너무 끝내,
Blast Blade. Second check. Get draw trigger.
게임 끝내자.
우와, 개미쳤다. 파 5만 떴어. 아, 잠깐만.
5만 맞아.
5만 맞아요. Attack.
이걸 게임이 이런다고?
가다시죠.
5만, 3만, 15,000, 3만, 15,000.
존나 패 최강인데. 가드 했구나, 결국.
가다.
타는데.
핸드가 그렇게다고? 아, 나 들어 힐 뽑았어.
솔직히 내가 그거 연속으로 당한 기분 알아?
알 필요 없고, 불불 꺼져. 퍼플 좋죠.
어우, 야, 드롭 좀 개수 봐라.
니 덱이 부숴주고 그래? 6장이야?
응.
아, 뭐 이리 많아, 이 새끼는. <laughs> 이 새끼, 이 새끼도 패가 많은데?
내가 패가 좀 훗.
나도 개인 전개했는데?
얼만데?
저희가 있어?
어? 어?
어?
없지. 저희가 내장 다 냈잖아.
8만 부스트. 아, 소울블레스 안 했네. 3만, 4만 3천에 5만 1000이야.
6만.
이거 7만 3천이지.
응.
지금 5만 1000이니까 못 뚫네?
아, 잠깐, 뭘 뚫나요?
어.
나 원뚫 할라 했는데?
이미 늦었어요. 다 됐어. 이미 나 트랙 체크했어요.
씨발.
씨, 미쳤는데? 2만, 야, 2만 8천.
28,000?
어. 아, 새끼, 데미지 4잖아, 임마.
아, 잠깐만. 아, 나 댐지 사야지.
아, 존나 좋은 카드네. 13,000에 2만 1,000. 개루즈하다, 진짜. 언제 끝나?
이런 말고.
보여줘, 어, 엔드.
Stand and draw.
너라도 알아 이제. Counter Blast.
Counter Blast하고 Superior Call하고 아다나 보는 거야. Superior Call하고 아다, 아, 그렇게 보게? 진행해. 호호.
아, 잠깐만. 아, 늦었지?
어, 늦었어. 8천으로 뭘 할 수 있지? 바 때릴 수 있다.
그래, 발을 때려보자.
<laughs> 바 때릴 수 있다.
Attack.
그거 몇이야?
33,000, 38,000이요.
38,000? 졌어.
Trigger check, first check, second check. 사실 없어.
야! 아이, 졌어. 이렇게 지다니.
존나 게임 너무 loose해졌고.
개루즈하다, 진짜.